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MW R1200GS 중고 바이크를 한 대 소개시켜 드립니다. 본 바이크는 2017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35,000km 주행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1,100만원입니다. 그럼 어떤 바이크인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34,967km 주행했습니다. 시동을 걸어서 각종 전자장비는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2단 깜빡이, 트랙션, high beam, 안개등, 이외 모든 전자장비는 잘 작동이 됩니다. 외관 및 옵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본 차량은 지금 완전히 풀 옵션 차량인데요. 웬만한 가드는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주분께서 오프를 조금 타보려고 세팅을 했는데 여건상 탈 수 없는 상황이 돼서 다시 판매하게 되었는데요. 오프를 완전히 안 타는 건 아니고요. 몇 번 임도에 들어가셨다가 좌우 꿍도 하시고 좀 넘어지셨습니다. 근데 보이다시피 오프를 험하게 타면 휠 쪽에 스크래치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보면 앞뒤 휠 모두 지금 깨끗합니다. 그 말은 오프로드를 험하게 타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옵션은 어떤 것이 장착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핸드폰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 되어 있고요. 다음에 핸들 riser, 몸쪽으로 올 수 있는 JMP Moto 핸들 riser 되어 있고요. 다음에 임도 주행 시 전도했을 때 미러가 파손되는 것을 방지하는 폴딩 미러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오시면 라이트 보호가드 되어 있고요. 방향지시등 보호가드, 안개등은 별도로 옵션으로 다셨고요. 안개등 보호 커버, JMP Moto 거, 프론트 쇼바 보호가드, JMP Moto, 그 다음에 안쪽에 라지에타 보호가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JMP Moto 캘리퍼 보호가드, 그 다음에 상단 가드, 상단 가드에 소소한 컵홀더 되어 있고요. 다음 아래쪽으로 오시면 JMP Moto underguard, 라지에타 보호가드, 엔진 가드, 머신아트 모토, 엑스헤드 가드, 다음에 어드방, foot peg, 가변식 브레이크 페달, 다음에 지금 알루미늄 철가방 3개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브리카울이 지금 데칼이 안 들어가 있는데요. 브리카울이 깨져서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를 하고 데칼을 하지 않는 상태라, 만약에 이게 조금 보기 싫으면 지금 그냥 봤을 때 그렇게 보기 싫지 않는데, 부분적으로 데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머플러는 아크라포빅의 slip-on 머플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크라포빅 slip-on 머플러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오시면 rear mudguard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JMP Moto toolbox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JMP Moto toolbox는 뒤쪽에서 빼는 게 아니라 문이 옆에 달려 있어서 제품을 수납하고 뺄 때 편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옆에 되어 있어서 빗물 배수구도 빠지게 되어 있어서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카단 가드, 그 다음에 rear final gear swing arm 되어 있고요. 옆으로 움직이시면 사이드 스탠드 확장판, 사이드 스탠드 센스 보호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소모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타이어는 약 60% 정도 남았습니다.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는 거의 새 거입니다. 한 90%? 예, 갈고 거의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뒤쪽으로 와보시면 D타이어도 많이 남았는데요. D타이어도 약 60에서 70% 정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D패드도 아직 많이 남아 있네요. 한 80% 이상, 예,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BMW R1200GS 중고 바이크를 알아보았는데요. 키로수가 말해주듯이 바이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본 바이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연락처를 남겨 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